왔네.
이 안 나네.
신기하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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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앵글 앵글. 빼고 빼고.
하나
나이스.
앵글 앵글 앞장 앞장.
야, 여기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어디? 앞창인가?
2층 하나 더.
나이스! 시작하자.
<laughs>
두 번째 이렇게 이런 일 있으면 진짜 더 세게 얘기할게.
일단
오답은 형이고.
어떻게 이거를 오라 다 따니까.
미방사 파이팅. 라플 원래 없던 애야. 나이스. 다양한 질러볼게.
야, 질러, 질러.
삐끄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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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랑
대박 10 10 10 10.
야, 그냥 따라가봐, 따라가봐.
삐끄 피백 스나 피백.
해보자. 나이스.
자, 제발.
조금 있다.
나이스!
너, 이게
미션 성공.
깽거지.
블루팀 승리.
삐패왕이지. 눈물 난다. 진짜 돌아왔구나.
아 미안, 총알 씹혔어.
뭐야?
아, 근데 진짜, 근데 난 뭐 어떻게 맞춰줘야 되는 거야, 진짜.
이거 봐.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머리.
나이스.
머리, 머리.
아.
야.
아, 너 용락이 봐봐. 빼박이 개구리다니까?
머리. 양심이 있으면.
아니, 근데 형.
양심이 있으면 딴 말 하지 말아줘, 씨발 새끼야.
에이야 삐삐삐삐.
이래.
하나, 쇼, 하나, 하나, 홀, 하나, 왼벽, 쳐다, 쳐다.
나.
뭐야?
아, 둘 걸렸다. 잘 자요. 다음날 막아보자.
잘 가요?
이거 2층 설이야. 잠깐만.
나이스. 야,
두두두두두.
야, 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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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동. 무띠야, 니가 제일 잘하는 거.
또,
제일.
쳐다봐 쳐다봐. 야, 서로
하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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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체하러 갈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 야, 얘.
나왔어?
2층 포지라 바닥
나이스, 나이스.
뭐야?
3천, 3천, 3천.
얘 뭐야?
어.
<laughs> 얘 뭐야?
<laughs>
그렇죠. 킹스사. 아.
아, 내가 3mm 볼게 그냥.
빛이야.
씨, 안 되겠다. 정면 브리핑 해줄게.
나이스!
나이스. 뭐야?
어, 이거 안 보여.
이러면 얘기가 다르지.
예. 나이스.
보보보.
나이스.
좀 맞다.
어, 뭐야, 나 꼈어, 씨발. 버그 걸렸어.
필필필필필 바코드 필 바코드 필.
야, 씨발, 깡통에 꼈다고, 얘들아.
통과, 통과, 통과.
뭐야.
바코드 반피 바코드 반피.
형, 그거 코가 너무 커서 그래.
피백 다운 피백 다운.
진짜 족버그야.
코가 너무 커서 그렇다.
이때 아니야?
갑방에 레이더
어디냐, 빨리.
달방.
찍혔다고.
달방이, 달방이.
몇 개 한다 보다,
블루팀 승리.
안녕.
피하지 마봐, 말려.
아니, 그럼 베개 보지 말가가 아니라 형이 삐스나나 쇼스나만 안 가면 나도 안 가. 그냥 빨리 씨발 정면이나 3mm 가.
근데 내가 3mm 가면 너가 뚫리잖아, 러지야.
안 들린다. 아, 진짜 이거 봐, 씨발.
아, 루핑이 샷발 왜 그래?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새싹이 잘해?
아, 뭐, 슈팅이 형 원래 잘하잖아.
루핑 형 아니야?
머리 봐줘 머리 봐줘 머리 봐줘.
샷발이 걸리냐?
나 사운드 다 센다, 용락이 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하나.
2층 하나 뛴다?
야, 바코드 필 바코드 30.
하나 에이어박 조심해.
야, 새싹도 반피야. 야, 새싹도 P40이야.
바코드 30.
새싹도 P40이야. 헐, 헐.
왜?
야,
미안해!
성공.
<laughs> 용락이야.
무디야! 무디야! 용락이!
꼴찌는 정해져 있다.
야.
CP, CP, CP.
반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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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정말 잡아봐.
2층 피해, 기억자에.
정마클이야, 정마클.
정말 삼박.
간다?
뭐야?
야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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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에 와리 와리
40.
2층만, 2층 빨리 가면 돼, 2층
와리 개꾸포 개꾸
야,
빨리 가면 돼. 건들고 와, 건들고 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픽 40.
피일이야, 피일이야.
빨리 가. 하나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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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일기라고 하나 일기 삐꾸 아니면 일기라고 일기 일기
생길 수 있어?
1기 1기.
일기 일기 2층이 피해라 킥이 피해라 저 승산 승산 2.5 2.5 나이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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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근데 센스가 없네.
P10 P10 P10.
얘 A 조심, 얘 A 조심. 얘 무조건 A 협박이야.
아씨 그냥 내려줘 가지 마 A를.
야, 그냥 아이템 쏘고 나가요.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아이템 쏘고 나가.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있어 나와 똑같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야, 댓글.
아니 진
아, 근데
봐봐, 나 이럴 줄 알았어.
뭐야?
이럴 줄 알았어.
아, PCB. 아, 근데 이딴 말 안 했으면 씨발, 나 좀. 아, 그딴 말 안 하면 안 되나?
존나 못해, 그냥 용락아, 너. 똑같이 못해, 그냥.
그래? 족같이 못하는데.
넌 진짜 씨발 내가 볼 때는 너는 네가 게임하는 게 용기가 게임 대신하고 너가 그냥 브리핑하는 것 같아.
형은 캐릭터가 게임하는 것 같아. 아, 씨발, 미키 옛날 그 미키가 아닌 것 같아, 요즘은, 형. 아니, 녹디 피했다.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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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녹디, 사필, 사필,
껐어 껐어 껐어.
아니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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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사필, 사필. 쇼 있다, 쇼 있다, 쇼 있다, 쇼 있다.
상추 쇼진포 상추
머리 있다, 머리 있다, 머리 있다.
머리 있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아직도 짤슛이야?
술 먹게 상추자. 있었어 삼거리 있었다고 필 몰라 머리 이거.
머리 있는 거 아니야?
한 대만 막아봐, 한 대만. 그렇지.
나이스!
안 자를게 안 자를게 안 자를게.
아 설해야 돼 설해야 돼.
백창 간다 백창 간다
설해봐, 설해봐.
얘 폭 없다
귀염둥이.
설 뭐 설 느려,
폭 없다고.
설하러
설 느린데?
설하라고, 씨발,
가는 중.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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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봐 설해봐.
삐 설하라고, 미키야! 아, 미키야, 설하라고, 삐!
아 삐설하라고?
어.
알겠어.
아, 롱설 중, 롱설 중,
아니야, A설, A설, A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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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피야 너 뒤져 그냥.
아,
진짜 씨발 걸음이 왜 이렇게 느려 다 기식이더라.
삐살, 닌자, 닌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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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빼봐 빼봐 가자 빼봐.
이게 너야.
아 빼지.
좋았다.
진짜 레전드다.
이겼으면 됐어. 아, 이겼으면 됐어.
아니 왜 A설하게 냅두지 미키 형 그냥 씨 코 부셔버려 그냥.
아니 A 설하지. 나 A 설 하지 말란 말 내가 안 했는데?
아 그거 누가 했어?
내가?
아, 누가 했냐?
이 부분은 나 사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누가 했어? 다시 보기 봐봐.
죄송합니다 미키 형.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아니 나 A 벌어지더라 A.
A 많아, A 많아.
필 필.
쇼답, 쇼답.
A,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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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야 설디
에, 쇼딘, 쇼딘, 쇼 나온, 아,
아, 기억자로,
스나필, 스나필,
머리로, 머리로.
기억자로,
스나필.
머리 따라온다, 머리 하나 따라온다.
기억자로, 기억자로, 슈답, 이제 슈답.
스나필,
머리 하나 따.
슈답, 이제 슈답.
스나필, 스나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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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형, 이 없어 안 당해.
이거 까지 왔네.
되게 잘해.
아, 그래, 아래, 아래, 죽은 거 아니야?
앵글, 앵글.
죽어, 끝나,
빼고, 빼고.
나이스.
죽어?
앵글, 앵글, 앞장, 앞장.
야 여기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2층 하나 더.
어디? 앞창인가? 나이스! 이거지!
해주잖아!
나이스 A들 러지드라 홀둘 홀둘.
아니, 아, 격자 뭐야?
정면세 정면세. 오케이 A 설때 B 설때.
아, 잘 봐.
아, 이럴 거면 내려와줘야지.
아 나 폭 없는데 저거.
죽어 그럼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자살 빨리
자살, 자살.
<laughs>
자살 빨리 자살.
아!
<laughs>
야, 나 이거 화나는 거 처음 봐.
새끼들아.
가드가 화나는 거 처음 봐.
똑같이 해줄게, 똑같이 해줄게, 똑같이 해줄게.
가드야, 참았다. 아, 가드야, 참았다.
좆됐다, 좆됐다.
멈춰.
아, 가드야. 아,
제발.
비상!
어미 어서와.
기상.
아, 좀 싸워봐, 막자.
뺐다. 폭 3개 뺐다 얘네.
악마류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일도 해줘.
패스.
나이스 나이스 가드팡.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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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감사합니다. 한 개 고맙습니다.
삐꾸.
나이스 가드팡 가드팡 보여줘 보여줘. 오케이 나이스 완급 저잘.
아, 삐꾸.
삐삐삐.
이거
스나 살았는데?
말이
20 빠졌다. 20 빠졌다.
아니야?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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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자였어 기억자였어. 와.
와우!
와.
뷰티풀!
보여주네. 가져 보여줬네.
진짜 보여주네.
야, 좋았다잉?
와 이게 가든가?
나이스.
보자 끝나고 보자 용왕이.
뭐야? 야, 뭐
보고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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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컨디 컨디 컨디.
근데 가줄게, 앞장. 앞장 필상.
하나 둘 셋.
어디?
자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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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근데 이거 폭 안 쓸 거야 무조건.
이게, 나이스.
이거
그냥 설 필요 없어.
야, 무띠야, 좋았어?
설 필요 없어.
아 그러니까 폭 안 쓴다고 폭 있다고 이 형.
세개 좀 해봐. 쓸것 같은데, 설대 아니면?
설대 설대 필 설대 필 설대 필.
설대.
아무나 와봐. 누구야 누가 미니에이진 먹어 먹어. 응 P60이야.
칼빵 해버리기.
나이스.
일단 시청했어?
나이스 용락형.
어? 와 있어?
야.
다이아몬드 내려온 거 없어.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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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에 1문 사우도에 1문 하나 몰라.
필 진짜 진짜 진짜.
쓰리깡. 어 B 라스트 B 보는 애. 포 있다.
진짜.
중티 65.
나왔다. 형 해야 돼요. P60.
중통 안에 중통 안에
오른쪽 65.
지기만 해요.
중통 안에 안에.
지면 또 먹어요.
65.
그래 상관없다.
어 칼 뭐야. 오.
아, 씨발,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얘 폭 있다. 폭 있다. 막 쏴라고 바로 빼야 돼. 폭 있어.
알아서 할게. 아, 이거 뭐 세이브가 어렵나? 조용히 하고 있어봐. 세이브 못하면 그때 질타해. 그럼 인정할게.
65.
아, 내 플레이가 너무 뻔하다.
아, 근데 무띠야.
맞으면은 씨. 왔다 왔다.
아 근데 샷발도 안 내면서 총알로 이길라 하지 마봐.
아.
이게 어렵나?
나이스.
오.
아, 이게 어렵냐고. 아니, 뭘 샷발이 안 돼. 샷발 되잖아. 예샷충이 아니라 그냥 세이브 했으면 그냥 아가미 닫고 그냥 꼴등이랑 4등 새끼들은 아가미 닥치고 그냥, 어? 그 라운드를 이해를 해줘.
형
야
용락아 근데
꼴찌
근데 우리
폭탄 좀
할 때 나는
그래도 용기 세이브 했는데 억간하지 말고 칭찬 한번 해주자.
바꿔줘.
나이스 용기.
나이스 나이스 용기.
나이스.
용락아 그 폭탄 좀 바꿔줘.
용기 인간 플레이 좋았다.
어, 폭탄? 아, 근데 이거 2대1.
야 뺄까 이제? 3대1 아니야?